그다음에 아, 내 친구는 한 명 과일들을 가져왔고 내 낭, 냉장고는 가득 찼었다.
응, 응, 응.
응, 응, 어, fruit, 어, 그냥 fruits.
My friend brought 과일을 in fruit. 아, 그냥 fruit. 어.
And
And fridge was full.
어, 누구 냉장고?
그의 냉장고?
내 냉장고.
My fridge
응, 어, was.
was full.
아, 잘했어요.
음?
우리 가족은 새 티비를 샀고 그건 매우 저렴했지.
My family, 아니, 맞지? My family bought 티비, 새 티비, new 티비.
맞아. 응. 새 티비. 티비. 응. 그리고 그건 매우 저렴했어.
And, and it was 저렴하다, cheap.
저렴. 응, cheap. 물건한테, 물건에다가 cheap 하잖아.
응.
싸다, 비싸다 할 때 사람한테 cheap 할 수 있어.
어, 싸다고 할 때, 어. 우리가 쉽게 표현하는 저렴하다고 할 때, 어, 쟤 되게 저렴해 보이잖아.
되게 cheap해 보인다. <laughs> 영어도 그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만, 만국 공통어가 돼.
어, <laughs> cheap할 수 있어.
쟤 되게 저렴해 보이지 않니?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그 고, 이게 공공장소 지나다니는데 애들이 막 애정 표현 너무 심하게 길거리에서 하고 있으면 방을 잡든지 막 이러잖아.
어, 어, 어.
<laughs> 영어도 똑같아.
어. 아, 그래?
Get a room.
<laughs>
어, 만국공동어야.
그런 건 쏙쏙 들어오네.
어, 그치?
이해가 확 되네.
<laughs> 팍팍 어, 그죠?
똑같이 우리랑 똑같네.
그쵸?
응?
자, 톰, get a room.
Get a room.
톰은 많은 물고기를 잡았고 그는 매우 기뻐했어.
톰, 톰 잡았어요.
응? 어.
톰 caught 어, 많은 many fish.
응, 어, caught. 응.
Fish.
어, fish 해도 되고 fishes 해도 돼.
어, 그래요?
둘 다 돼.
Many fish and he was be happy. He was happy.
어, he was happy.
Very happy.
잘했어요.
음.
어, very happy. 에이미는 영어를 가르쳤고 그 수업은 매우 유용했지.
Amy taught in English and uh, the class was useful.
응. 어? 응. 응? 응, 잘했어. <laughs> 내가 보기엔 인, 인 병에 걸린 것 같아.
In?
인.
In?
어, 어. 심심하면 in을 붙이더라고. <laughs> 인 병에 걸린 것 같아.
아, 그래?
어.
수업이니까 in, in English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아니고요.
아, 가르쳤으니까?
영어를.
아, 영어를.
어, 그러니까 뭐 영어에서 영어에서는 그걸 그렇게 쓴대 하고 에서가 붙으면 in을 써도 돼.
어. 어허.
근데 그렇지 않은 한은 아예 이런 거 붙일 생각도 하지 마.
어. 알았어.
<laughs> 네.
<laughs> 예.
이렇게 다음 장에 보면은 부정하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자, 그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엄마는 집을 청소하지 않았어요.
음.
부엌이 깨끗하지 않았어요.
음. My mom didn't clean.
응? 응? 응?
My mom wasn't clean.
응? 어, wasn't my mom이 안 깨끗하지 않으셨다고? 엄마가 더러웠다고?
아, the kitchen 어, wasn't clean.
아, 응? 아, 그쵸. 그래서 네.
그 내가 궁금한 clean이 청소하다도 되고 깨끗하다도 어 그래서 clean 똑같이 써.
두 개 다 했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 헷갈리라고.
어허, 그래.
그 다음에 내 여동생은 티, 어제 티비를 안 봤어요. 그녀는 심심하지 않았지요. 여기도 in을 붙여놨네.
<laughs> 아직
<laughs> 어제, 오늘 이런 데는 in 안 붙여요.
어제 오늘 in yesterday.
어. 아니야. 그냥 yesterday.
그냥 yesterday.
어, in 없어.
In이 들어있는 yesterday는 없어 그럼?
아예 없어.
아, 그렇구나.
어, 제 말 믿으세요. 아예 없어요.
네, 알았어요.
<laughs> 어?
My sister didn't watch T V.
음.
제가 watch in 티비라고 했나요? 아니, 어, watch the T V.
Watch the 티비. 어, 근데 watch the 티비 안 하고 그냥 watch 티비야.
그냥 watch T V.
어, 그러니까 티비에 the를 잘 안 붙여.
응. 아, 이런 게 너무 헷갈려. in, the, 뭐.
그치? 그치? 그런 게 헷갈리는데, 붙이, 어, 그치.
어떤 건 또 the를 겁나게 붙이더라고.
근데 티비를 보다 할 때 watch 티비고 the가 없어.
티비.
근데 언제 the가 붙냐면, 그러니까 티비를 본다는 건 티비 프로그램을 보는 거잖아요.
응, watch T V. 어. 그치?
그때는 안 붙여.
어, 어.
그런데 티비 자체를 물건으로 취급할 때는 the를 붙일 수가 있겠지.
The 티비?
예를 들어서 우리 집 거니까 어, 저 티비 위에 있네, 저거 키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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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the key is on the 티비 해서 응, 할 수 있겠지.
On the 티비. 음, 음.
왜냐면 그거는 티비 프로그램이 아니라 물건이라서 그 티비 위에 있네 할 때.
아니고 그냥 물건 아니까. 아, 음.
근데 티비를 보다 할 때 그 티비는 프로그램을 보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티비 자체 물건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니까 그때는 watch 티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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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watch T V.
아, 아, 아.
My sister didn't watch T V and she, 어, 어, watch T V yesterday and she wasn't 심심하다가 뭐지?
음. 어제. 응?
아, bored.
어, 잘했어요.
Bored.
어. 나는 그 우유를 데우지 않았어요. 그 우유는 아, 차갑지 않았어요.
어, 어, 나는 데우지 않았다고.
어, 어.
I didn't warm up.
음.
또 the milk 하면 안 되지?
맞아요. 맞아.
The milk 해야 돼?
어, the milk야. 그 우유니까.
왜 여기 아, 그, 아.
그 우유. 요 우유. 다른 우유 알고, <laughs> 아니고, 요, 바로 여기 있는 우유. 응.
그럼 꼭 그 우유라고 할 때만 the를 붙여야 돼?
그치, 그치. 그러니까 the 를 붙이는 거.
그냥 나는 우유를 데우지 않았어요 하면 the 안 붙여도 돼?
그냥, 아니, 나는 우유를 데우지 않았다라는 거 할 때 그 우유는 데우려고 생각해놓은 특정한 우유잖아.
어, 어, 어허.
그냥 일반적인 우유가 아니라 내가 요 우유를 데워, 데워서 먹어야지 하고 딱 이렇게 생각해놓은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우유지.
음. 음. 그렇지. 아니 근데 내가 그냥 그냥 어, 나 이따가 우유 데워 먹어야지?
그냥 생각하는,
아, 그럴 때는 안 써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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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럴 때 안 써도 돼? 아,
어. 그러니까 뭔가 특정한 거를 얘기할 때는 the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
근데 특정하지 않은 거는 안 써도 돼.
어, 특정한 거 쓸 때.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 우유는 차갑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I didn't warm up the milk and 그 the milk uh, wasn't cold.
응? 어? 응? 잘했어요. 여기 별표 한 개 있어갖고 한번 해볼게요.
네.
내 학생들은 숙제를 해오지 않았어요. 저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My student didn't homework.
응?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어, didn't 다음에 뭐 하나 있어야 돼.
동사가 있어야지.
어, 그치?
어, 숙제를 하지 않았으니까.
어, didn't do.
Have do, didn't do homework.
응, 응. 그들의 숙제.
아, 그들 숙제.
응.
Their homework.
어? 그, 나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I wasn't happy.
응? 응? 응, 잘했어. 요거 그래서 이게 헷갈려갖고 이렇게 해놔놨구나. do인지 have인지 뭔지 몰라가지고.
응, 응.
숙제를 하다는 그냥 do야. 하다.
그냥 do?
아, 숙제를 하다.
그냥 do, do homework.
응, do homework.
Do homework.
어, do homework.
어.
요거 이제 지우시면 돼.
have는 안 하고, 어, have는 안, 아예 안 써.
have는 아예 안 해요. 응.
어.
이러, 이렇게 할 수 있지. I have homework 하면 나 숙제 있어, 오늘.
아, 숙제가 있어.
어, 어.
I have homework.
어, 그러면 숙제가 있다라는 거고, 숙제를 하는 거 이제 do를 써.
어허. 내가 숙제를 하는 거는, 행동하는 거는, 어, do homework.
do, do homework. 어, I have homework 하면은 숙제가 있는 거고, you will have homework, right?
있는 거고, 어허.
오늘 숙제가 있을 거잖아요.
어, 어, 어.
어, 그럴 때는 have. 그 다음에 의문문이네. 의문문 어땠어요? 괜찮았어? 응, 응, 괜찮았어? 자, 내가 does 나오는 거랑 is 나오는 거랑 막 짬뽕해서 물어볼게요.
응?
너희 삼촌 담배 피우시니? 하고 싶어요.
응. 너의 담배, 어, does, 아, your uncle.
아, 어, does your uncle?
Does your uncle smoking?
응. Smoking 할 거 하려고?
I smoke.
어, smoke. Does your uncle smoke 했는데 여기 cigarette을 할까 말까 이제 가로를 쳐놓으셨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이거를 모르겠어.
맞지?
그냥 smoke 하면 담배 피다라는 걸로 알고 다 아는 거야?
다, 네, 맞아요.
아니면 원래 그런 뜻이 다 있는, 있는 거야? Smoke 안에?
Smoke 하나 다 들어있어.
아, 담배를 피다가 smoke야. 그냥.
네, 네, 동사로.
어.
그러니까 명사로 하면 연기잖아. Smoke가 연기잖아.
어, 연기야?
어, 연기고 약간 훈제 냄새 나는 거.
어. 어허.
그건 smoky.
아, smoky.
예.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 하면 담배를 피다야. 어, 그래서 굳이 cigarette을 넣지 않아도 되는 거지.
담배 피다.
그래서 그냥 smoke.
그냥 cigarette은 그냥 담배지, 담배.
어, 그냥 cigarette 담배야.
응. 응.
이런 거랑 똑같은 거 또 하나 더 있어.
뭐?
술 마시다.
Drink.
어, drink 한 다음에 이제 또 꼭 알코올을 써야 될 것 같잖아.
그래.
<laughs>
아니, beer를, 맥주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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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아, 맞아.
맥주를 쓰던 소주를 쓰던 알코올을 써야 될 것 같지?
나도, 그래서 나도 그때 뭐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어, drink에다가, 어, beer를 써야 되나?
그치?
뭐, 어.
어, 그치. 근데 drink 자체에 마시다도 있지만 술을 마시다라는 뜻도 있어.
그냥 술을 먹다.
그래서
음, 근데 만약에 내가 특정적으로 내가 소주를 마시다 그러면 drink a 소주 뭐 이렇게.
넣고 싶다. 소주. 어, 어, 물이니까 a는 안 붙이고.
아, 맞다, 맞다.
어, 어, drink 소주, drink beer, drink wine 이런 식으로 넣고 싶으면 넣는데 그냥 어,
Drink 소주. 어, 어, 어. 넣고 싶으면 그렇게 되는데 술 먹었어, 나 어저께 술 먹었잖아. 그러면 그냥 그냥 어.
I drank yesterday. I drank too much yesterday. 너무 많이 먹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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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할 때 술 마시다라는 표현 자체가 들어있어요. 비슷하, 비슷하죠? 그다음에 화장할 때 어, 저번에 쌤, 쌤이 뭐 전화해서 왜 뭐 화장하다를 뭐 wear를 썼나 뭐 뭘 썼, 외웠다 그랬지 않았어요?
음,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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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맞아, 물어, 어, 맞아, 맞아.
그죠? 어, 물어보려고 그랬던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너는 매일 아침 화장을 하니?
화장을 하다. 어. 어.
해보세요.
Do, 너는, do you?
응. 어, do you? 너한테 물어볼 땐 그래서 항상 do you야, do you.
어, do you, 너는 화장을 하니?
어.
Do you
어, 어. 화장을 얹는다고 표현해. 어느 위에. 어.
put, put on makeup?
어, 맞아. Do you put on makeup?
어, 어, 어. Put on, 어, 그래, 맞아. Put on makeup.
음, 매일 아침.
Every morning.
어, every morning. 그러니까 이거를 어, 그러니까 화장도 이게 위에 이렇게 얹는 거잖아.
Put on makeup. 얹는 거니까, 어, put on makeup.
어, 그래서 put on makeup이라고 하는데 wear도 있지.
어, 어, 어. 뭐, 입다, 뭐, 입는 거 아니야, wear는 원래?
메이크업 할 때 wear도 있잖아. 그치, 그치.
어.
근데 화장을 put on이랑도 쓰기도 하고 wear랑 쓰기도 하는데 차이가 좀 있어.
응, 응, 응.
예를 들어 put on makeup은 지금 화장을 어, 이제 뭐 파운데이션이든지 그거 얼굴에 지금 얹는 행동을 말하는 거야.
응.
진짜 화장을 하는 거지.
어, 어.
근데 wear는 지금 다 그게 입혀진 상태. 화장이 지금 돼 있는 상, 어, 다 끝내서 화장을 한 상태.
다 끝났어? 다 끝난 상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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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ut on이 얹는 거잖아. 그러니까 얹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음, 그래서 is you put on makeup? 너 지금 화장하고 있어?
어, Are you put, are you putting on makeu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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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크업?
Are you putting on makeup? 하면 너 지금 화장하고 있니?
어. 하고 있어? 어, 어.
이거고 Are you wearing makeup? 하면은 너 지금 화장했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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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했지?
예, 예, 예. 이미 입고 있는 상태.
음, 오케이.
근데 화장만 그런 게 아니고요. 몸에 얹는 건 다 wear 쓸 수 있어요.
몸에 얹는 거?
네. 그러니까 귀걸이, 목걸이, 어, 몸에 얹는 거, 목걸이, 뭐 이런 것도 팔찌, 뭐 이런 거 다, 어, 다 wear 할 수 있고요.
<laughs> 몸에 얹는 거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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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음, 음, 다 wear, 어, wear.
심지어 향수도.
향수도.
어, wear perfume.
헉, perfume. Wear perfume.
어, 그래서 몸에 얹어지는 건 다 wear. 아, 이거 우리도 체육관에 지금 등록이 문제니까 이거 한번 해봅시다. 그는 지난달에 체육관에 등록했니?
그래서 내가 그거 되게 단어가 어려운 게 있더라고.
응. 어, 어,
등록하다가 여기서 쓸 때는 어?
어. Regist, registratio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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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그, 이 말을 더 많이 쓴대. 자, 뭐지?
Sign up for.
써, sign up?
For. Sign up for.
Sign up for.
어. Sign up은 진짜 말 그대로 사인을 하는 거잖아.
Sign 하는 거. 어.
그래서 등록할 때 보면 항상 사인을 하니까 sign up인데 sign up까지만 해도 말이 돼.
어, 어, 어. 어.
근데 뭐에 등록을 했는지 알고 싶은 거야. 그게 무슨 어떤 수영 클래스인지 요가인지 아니면 무슨 뭐 미술인지 그런 걸 알려주고 싶을 때는 sign up for 하고 등록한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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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or. 아, sign up for gym.
어.
음, 예를 들면,
gym, 어, for the gym, sign up for the G X 뭐 이런 식으로 뭘 등록했는지를 for 뒤에다 써주면 돼.
아, 그럼 register.
Register 똑같아요. Sign up이랑 똑같아.
어디다 등록하는 거?
Register, 어, register for 뭐 무슨 어, gym, 어, the gym, 어, register for the gym 하는데 register보다 이걸 훨씬 많이 써.
똑같이? Register for gym? 이렇게 돼? 어. 어, 그런 것 같아.
어, 훨씬 sign up을.
Sign, sign up. 그러니까 얘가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이 가볍게 쓰는 그냥
그쵸. 그럼 그는 지난달에 체육관에 등록했니?
Did he, did he sign up for gym?
응? For the gym?
For the gym?
응. 지난달.
지난주에, 지난달, last week, 아, last month.
응. 응, last month. 잘했어요.
My family bought a new T V, and it was very cheap. My family bought a new T V, and it was very cheap. My family bought a new T V, and it was very cheap. I didn't warm up the milk. I didn't warm up the milk. I didn't warm up the milk. The milk wasn't cold. The milk wasn't cold. The milk wasn't cold. Does your uncle smoke? Does your uncle smoke? Does your uncle smoke? I drank a lot yesterday. I drank a lot yesterday. I drank a lot yesterday. Did he sign up for the gym last month? Did he sign up for the gym last month? Did he sign up for the gym last month?